안녕하세요, 장비입니다. 오늘 기분이 너무 좋네요. 크리스마스인데 오늘 출근했습니다. 오늘 출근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쉬운 일이에요. 오늘 레미콘이 나가고 모래하고 자갈만 이렇게 호빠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모래가 쭉쭉 내려가고 있죠? 이렇게 오늘은 간단한 일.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조심히 일하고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전하게 조심히 일하겠습니다.